다시 돌아온 Th AUTO Review, 파워와 정밀함이 만나고 디자인이 욕망으로 변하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시선을 끄는 SUV가 아닌 존재 자체로 세상을 압도하는 모델을 만나봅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2026 KGM 무쏘입니다. 이 차는 럭셔리를 속삭이지 않습니다. 그 존재감으로 포효합니다. 한번 보면 왜 이 무쏘가 한국 SUV 시장을 뒤흔들 모델인지 단번에 알게 될 것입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하고 현대적이며 압도적인 근육미를 자랑합니다. 마치 헤비급 파이터처럼 어떤 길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전면부에는 넓게 펼쳐진 블랙 그릴과 공격적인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으며 주간 주행 등은 포식자의 눈빛처럼 날카롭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주행 환경에 맞춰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해주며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후드와 볼륨감 있는 어깨선은 안정감과 힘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으로 오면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과 all-terrain 타이어가 눈에 띄며 오프로드 감성과 도시적 세련미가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에는 full LED light bar가 연결되어 미래적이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새롭게 디자인된 무쏘 엠블럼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 brushed 알루미늄 포인트, 그리고 퀼팅 가죽 시트가 마치 1등석 라운지를 연상시킵니다. 중앙에는 14인치 HD 터치스크린이 자리해 내비게이션, 음악, 공조 시스템까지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완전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음성 인식 기능, OTA 업데이트까지 지원되어 언제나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주행 모드에 따라 테마가 바뀌며 가죽 스티어링 휠에는 직관적인 버튼이 배치되어 있어 운전에 즐거움을 더합니다. 정숙성도 놀라울 정도로 뛰어납니다. 두꺼워진 방음재와 향상된 door sealing, 그리고 어쿠스틱 windshield 덕분에 엔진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본격적으로 성능을 살펴보면 2.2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약 202마력과 441Nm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힘 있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상황에 맞게 반응하고 개선된 4WD 시스템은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오프로드에서는 향상된 서스펜션과 높은 지상고로 강력한 험로 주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긴급 자동 제동 등 첨단 안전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를 한층 쉽게 만들어주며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적용되어 한 단계 진화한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공간 또한 넉넉합니다. 뒷좌석은 여유로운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적재 공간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캠핑이나 여행 시 필요한 모든 짐을 여유롭게 실을 수 있습니다. 내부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이 바뀌며 공기 정화 시스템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디지털 계기판의 welcome 애니메이션이 등장하면서 이 차는 특별하다는 인상을 남깁니다. 그렇다면 이 SUV는 누구를 위한 차일까요? 평범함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들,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원하는 사람들, 그리고 가족과 함께 안전하면서도 역동적인 삶을 즐기려는 모든 이들을 위한 SUV입니다. 현대, 기아, 토요타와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도 2026 무쏘는 자신만의 길을 갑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진정한 혁신을 보여줍니다. 이제 무쏘는 더 이상 조용한 경쟁자가 아닙니다. 스스로의 존재를 증명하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 성능, 기술력으로 KGM은 다시 한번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6 무쏘는 도시의 중심에서도 험난한 산길에서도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강인함, 품격, 그리고 자유입니다. 당신의 눈에는 이 새로운 무쏘가 어떻게 보이나요? 이제 선택이 아니라 선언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달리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이끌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Th AUTO Review에서 펼쳐질 새로운 자동차의 세계를 놓치지 마세요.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2026 KGM 무쏘가 있습니다.